안녕하세요. 어, 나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학습 공동체 나다움 인문학교를 운영하는 안상현입니다. 그 제가 촬영하는 곳이 이렇게 몇 군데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머물고 있는 그 비즈니스 센터에 이제 작은 그 회의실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여기도 이제 그 중에 한 곳인데 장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어, 여기는 조금 울림이 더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어, 듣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거나 하면 언제든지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어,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에서 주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에니어그램 얘기를 좀 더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요즘 그 자존감 스쿨을 이제 진행하면서 이 과정에서 어, 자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어, 참자에 대한 이야기, 어, 주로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실체가 무엇이냐 이거죠. 우리가 자존감이 떨어진다, 뭐 자존감이 높아진다, 낮다, 뭐 이런 것들이 과연 의미하는 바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보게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어, 자존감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에니어그램 공부하는 사람들 중에서 보면 이 실제 자존감이 어, 어, 높은 분도 있고 어, 낮은 분도 있겠지만 어, 그 어떤 개념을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 어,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도 어떤, 어, 지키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사실 우리가 에니어그램에 대한 지식이 좀 있다, 에니어그램에 대해서 내가 좀 공부 좀 했다라고 한다는 것이 어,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내가 에니어그램에 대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지식을 많이 갖고 있다. 이것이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에니어그램을 많이 알고 있는 것보다 그 에니어그램 공부를 통해서 자신의 삶이 변하는 것이 더 의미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런 많은 지식을 통해서 내가 오늘 하루가 즐겁지 못하고, 어, 더 유연하지 못하고 창의적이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이 더 잘 안 되고 공감 능력이, 어, 올라가지 않고, 음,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지지 않고 어떤 자연의 아름다움을 모르고, 어, 이렇게 된다면 과연 그, 그 사람이 에니어그램을 공부한 이유는 무엇일까? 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그 에니어그램 공부하면서 제가 얻은 그런 어떤 커다란 그 혜택은 알아차림이거든요.
제 상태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것. 그러니까 기본 유형을 찾는 것도 결국은 스스로 해야 하는 몫인데요. 왜 스스로 해야만 하냐면 그 알아차림을 연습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기본 유형을 인식하게 되거든요. 내가, 어, 일 번부터 구 번이 헷갈리신다면 머리형, 가슴형, 장형 이 셋 중에 한 유형이라도 찾아보는 겁니다. 내가 주로 쓰는 에너지의 중심이 어디인가? 나는, 어, 머리형, 머리형의 어떤 사고 중심, 어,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그런 어떤 합리적인 접근을 좋아하는가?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인은 무엇인가? 내가 그것이 없으면 어떤 행동을 결정하기가 너무 어렵다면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그렇게 접근해보는 거죠. 가슴형 입장에서도 음, 내가 사람들을 만나서 어떤, 어, 관계 맺는 방식을 좋아하는가, 어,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가, 그리고 내가 어떤 이미지로 보여지기를 원하는가, 그리고 나는, 어, 내가 어떤 행동을, 어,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의 그런 판단 기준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그런 알아차림이, 어, 많아지고 그리고 자주 일어나게 되면 내 기본 유형을 인식하게 되는 확률이 이제 높아지겠죠. 그러면 일 번부터 구 번 중에 이제 내 기본 유형에 대한 감이 좀 생길 거고, 그러면 그 기본 유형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어떤 특징을 알게 되고, 그리고 내가 어떤 집착에 주로, 어, 빠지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회피하려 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감정이나 마음을, 어, 표현하고 다스리는 데 있어서 어떤, 어떤 방식을 주로 선호하는지, 그리고 내가 외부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어떤 식으로 방어 기제를 펼치는지 등등 나의 그 알아차림에 대한 연습, 그리고 평상시 그 훈련을 통해서 내 기본 유형을 점점, 어, 제대로 인식하게 되고 이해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에니어그램을 공부한다라는 것의 첫 번째 혜택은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겁니다. 내가 사고중심의 행동 패턴을 많이 갖고 있는지, 감정 중심인지, 어떤 본능 중심인지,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어떤 이미지를 선호하는지, 그리고 평상시에 내가, 어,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강조하는 그 신념, 어떤 그 가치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나가면서 기본 유형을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내 기본 유형을 이해하게 되면 이제 내 앞에 있는, 어, 상대방에 대한 그 기본 유형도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알아차림에 대한 연습을 도와주는 것이 에니어그램의 가장 큰, 어, 목적, 그리고 에니어그램을 공부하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더 그런 눈에 보이는 그런 눈에 보이는 행동들에 대한 연구, 그리고 행동들에 대한 관찰, 행동들에 대한 자기 이해가 깊어지면 우리가 이제 점점, 어, 무의식의 영역에서도 왜 이런 행동이, 왜 이런 사고 체계가 나타나는지를, 음, 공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밑바닥에 있는 어떤, 어, 내재된 감정은 무엇인가, 그리고 내재되어 있는 불안과 두려움은 무엇인가, 이제 이런 것들도 공부를 통해서 더 이해하게 되고 알아차리게 되는 거죠. 그런 인식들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이제 그 상태에 머물지 않고, 어, 우리의 본질과 더 가깝게 교류하게 되는 이제 기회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뭐랄까요, 음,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내 어떤, 어, 감정 상태에 대한 알아차림, 내 욕구에 대한 알아차림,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에 대한 알아차림, 그리고, 어, 내 불안과 두려움에 대한 알아차림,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인식해 나가는 것이, 어, 기본유형 찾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설령 기본유형을 정확하게 찾지 못했다 하더라도 자기 탐색이나 자기 이해, 그리고 자기 관찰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제가 갑자기 예, 이런 내용이 좀 떠올라서, 어, 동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